지난 십이월 일일 수요일 오후 세 시 경기도 친환경 농산물 유통센터 교육관에서 경기친농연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이천이십 년 일 차 회의가 열렸습니다.
네, 그러면 그 이천이십 년 제일 차 경기친농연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회의를 개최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박수를 쳐주시기 바랍니다.
이날 회의는 참가자 소개 및 인사, 경과보고 및 특위 결성 배경, 시군별 추진 현황 보고 및 안건 논의 순으로 진행됐는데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결성 이후 첫 번째로 열리는 회의인 만큼 시군별 푸드플랜 추진 현황 보고가 비중 있게 진행됐습니다. 지난 시월 삼십일 제육 차 경기친농연 정기이사회에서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결성을 의결한 경기친농연은 위원장의 한상업 화성친농연 회장을, 지원단장의 김규태 식량닷컴 푸드플랜 연구소 부소장을 선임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열린 푸드플랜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서 오선호 경기친농연 청년위원장을 부위원장으로 선출하면서 조직체계를 보강했습니다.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위원은 별도의 위원회를 구성한 시군은 위원장이 위원이 되고 위원회를 구성하지 않은 시군은 시군 친농연 회장 또는 시군 친농연에서 선임한 회원을 위원으로 선임키로 했습니다. 사무국은 경기친농연 한서구 사무처장과 홍한나 정책실장이 겸직하기로 했습니다. 앞으로 경기친농연 푸드플랜 특별위원회는 시군 친농연 푸드플랜 진행 지원사업, 정책개발 및 연구사업과 경기도 푸드플랜 대응사업 등을 수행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회의는 분기당 일 회의 정기회의를 개최하되 필요시 수시로 비정기 회의를 개최키로 했고 위원장, 지원단장, 사무국 및 적극적인 위원 등으로 집행위원회를 구성한 뒤 시군회의에 결합하기로 했습니다. 경기도에서는 이천이십 년 구월 현재 수원, 화성, 광주, 이천 등 네 개 시가 푸드플랜 수립을 완료했고 열다섯 개 시군에서 연구 용역을 추진하고 있으며 아홉 개 시군에서 조례를 제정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그러나 이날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제일 차 회의에서는 실질적인 민관 협치가 빠진 용역사 중심으로 푸드플랜 수립 과정이 진행되면서 푸드플랜 정책의 핵심이 빠진 채 건물과 시설 및 유통 중심의 기존 정책을 푸드플랜이라는 이름으로 진행하고 있다는 성토가 이어졌습니다. 이와 함께 시군행정에서는 실적과 성과 중심주의로 푸드플랜 정책을 추진하면서 친환경 광역급식 체계의 혼란을 가져올 우려가 크다는 지적과 함께 시군 친농연이 푸드플랜 추진의 중심 주체로 나서기로 결의했습니다.
경기친농연 푸드플랜 특별위원회는 시군 친농연 회원들이 지역 푸드플랜의 중심 역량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각종 자료 지원과 함께 교육, 간담회, 토론회 및 연대활동 등 다양한 지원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공유할 수 있게 그렇게 설명을 부탁드리고요. 상욱 시장님 설명을 해 주시죠.
네네, 네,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각 시군 현황들을 쭉 들으시면서 아마 회장님들이 뭐 여러 가지 생각이 많이 들으실 겁니다. 하고 시군마다 차이가 있지만 사실은 또 대부분 공통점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이 민간의 연대체계를 구축하는 겁니다. 진짜로 이 먹거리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는 생산자와 소비자를 양축으로 하는 이 먹거리 민간의 논의체계를 어떻게 구축할 것이냐. 그러면 용역이 끝나도 상관이 없습니다, 사실은. 왜? 우리 시민사회에 생산자를 포함한 시민사회 힘이 있기 때문에 그 계획은 수정을 하면 되는 것이고, 당연히 어, 우리 각종 위원회들, 뭐 대표적으로 먹거리위원회, 그리고 아마 통합먹거리 지원센터가 만들어지면 뭐 센터 운영위원회, 그리고 사업을 추진하는 곳 같은 경우는 뭐 신활력 사업 추진단과 같은 여러 가지 아마 또 추진단이 만들어질 겁니다. 그런 곳에 적극적으로 좀 참여하셔야 됩니다. 결국은 참여한 사람들이 이 발언권을 가지기 때문에 좀 조직적으로 친농 차원에서 각종 위원회에 반드시 좀 참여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제 뭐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아, 푸드플랜은 친환경농업 아닙니다라고 공무원들이 얘기하는 굉장히 좀 그, 좀 잘못된 내용들인데, 결국은 로컬 푸드 자체가 지향점은 우리 친환경입니다. 지속 가능한 우리 먹거리. 어, 그래서 좀 푸드플랜이 친환경 농업만이 아니고 친환경 농업의 좀 지향성을 명확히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어떻게 지역의 푸드플랜이나 관련 사업 부분에 있어서 역할을 할 것이냐, 뭐 이런 부분들이 좀 크게는 좀 공통 과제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특히나 어, 농식품부에서 로컬푸드 추진과가 유통과입니다. 그리고 유통과 담당이 지에이피입니다. 지에이피. 지에이피를 그 담당한 과가 유통과다 보니까 그 친환경농업과는 사실 로컬푸드에 아무런 권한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 우리 시군별로 진행되는 이 로컬푸드나 푸드플랜이, 푸드플랜도 유통과 사업입니다. 어, 굉장히 그러니까 친환경 농업의 지향성이라는 부분들이 지금 약합니다. 말을 이렇게 넣는데, 아까 우리 평택에서도 우리 부회장님 말씀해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 경기도 내에서는 각 시군, 또 경기도에서는 어떻게 우리 환경 친화적인 친환경, 친환경 유기농업을 지향하는 우리 로컬 푸드가 될 수 있을 것인가, 또 지역 푸드플랜 될 수 있을 것인가, 이런 좀 과제인 것 같고요. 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리면 우리 해당 시군의 생산자들의 좀 이해관계를 가지는 좀 실익이 되는 이런 사업들도 우리가 또 발굴하고 참여해야 됩니다. 우리 전국 친농연 같은 경우 사실 지에이피를 우리 이명박 박근혜 정부의 적폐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좀 기형적으로 로컬 푸드라든지 이 푸드플랜에서 친환경 부분이 좀 홀대받는 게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우리 경기도에서는 우리가 실제 우리 민간과 소비자를, 소비자는 무조건 친환경 좋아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런 걸 구축해서 우리가 좀 지향성들과 우선순위들 뭐 이런 부분을 좀 하면서 풀어나가야겠다 하는 부분들이고요. 전체 우리 각 시군 현황들을 그 체크리스트를 만들어가지고 뭐 일 번부터 뭐 십 번 항목까지 해가지고 쭉쭉쭉쭉 하고, 그리고 그럼 해당 지역에서 어느 부분이 지금 약하고 어느 부분을 좀 보강해야 될지 뭐 그런 부분들을 좀 정리를 해가지고 어 전체적으로 좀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지역에서 계획, 먹거리 계획을 짤 때 목표치를 분명하게 설정할 수 있게 우리가 위원회에 들어가거나 하면 실제로 그런 목표치를 설정하게 하는 게 우리는 일정하게 지금 현재 역할이 아닐까, 전 좀 그렇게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어 그게 이제 조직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될지 이런 부분들은 어 좀 더 촘촘하게 어 도, 도 이제 위원장님 포함해서 뭐 저도 그 사무국하고 어 지역에서 그런 부분들의 어 좀 대응을 적절하게 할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해서 협력하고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시군이 알아서 이렇게 푸드플랜을 이렇게 해오면서 그 어떤 시군은 뭐 코끼리 뭐 다리를 붙잡고 있는 데도 있는 것 같고, 어떤 데는 뭐 코끼리 뭐 머리를 붙잡고 있는 데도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이것이 이제 도단위로 우리가 같이 모여서 우리가 이제 공동의 이제 그림을 같이 그려 나가는 그런 이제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용역 보고서라는 게 뭐 통계에 지나지 않더라고요. 용역 보고서 자체가 어, 플랜이 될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네들이 뭐 생산이나 소비에 대한 전문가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대괄적인 그 용역 보고로 보는 거죠. 근데 시장의 관심도가 문제예요. 사실 이, 이게 암만 우리가 열심히 계획을 세우고 좋은 플랜을 갖고 있어도 간에서 정치 행정이 움직여주지 않으면 이거 허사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걸 이끌어내느냐가 그게 관건이에요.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아주 오늘 고생 많이 하셨네요. 장시간 동안. 아, 그, 이걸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경기 친농연 푸드플랜 특별위원회 이천이 년도 일 차 회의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푸드플랜 화이팅! 자, 하나, 둘, 셋.